이거 저희 집인데 지금 보면은 뿌예요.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초미세먼지. Oh my god. 안녕하십니까, 잭입니다. 오래간만에 또 카메라를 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자기소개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자기소개를 하는 걸 좀 별로 안 좋아해요. 어렸을 적부터. 그 이유는 뭔가 좀 부끄럽다 해야 되나? 뭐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소개를 좀 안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유튜브를 하게 되면 많은 시청자들이 보러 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보러 올 거면 내가 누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중학교 때부터 현대무용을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경북예술고등학교를 거쳐서 한국예술종합학교에 가서 졸업을 한 후에 LDP 댄스 컴퍼니에서 제가 활동을 쭉 하다가 제가 독자적으로 설립한 company 무빙 채널 댄스 컴퍼니로 대표를 지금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빙 채널 댄스 컴퍼니에서 활동을 하다가 2015년에는 뉴욕을 시작으로 캘리포니아로 유학을 가게 되었어요. 거기에서 첫 번째 안무가로 초빙되었던 그 무용단 이름이 인터셉터 댄스 컴퍼니에서 3년 동안 활동을 한 후에 2018년에는 캘리포니아 LA에 있는 제이콥 조나스 더 댄스 컴퍼니에서 1년 동안 활동을 했어요. 그리고 2019년에는 제가 귀국을 했고요. 네, 저는 여전히 현대무용을 하고 있고요. 예전부터 현대무용의 대중화를 굉장히 저는 추진을 하고 노력을 좀 했습니다. 그 이유는 정말 여러 가지지만 쉽게 하나만 생각해보면 저는 현대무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더 잘 볼 수도 있는 거지만 내가 막 현대무용을 막 날고 기고 막 엄청 잘해요. 근데 관객이 한 명도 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쉽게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어떤 무용수가 무대에서 갑자기 막 걸어 나와요. 사과 하나를 들고. 그러니까 사과를 이렇게 물고 가만히 서 있어요. 쳐다보면서 이렇게 한 30분 동안. 그럼 막 사과를 막 물고 있으니까 막 침도 흘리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이것을 예술가들로 봤을 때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저거 뭐지? 저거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만큼 예술 세계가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현대무용이라는 장르가 일반 사람들한테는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이유는 예술가들의 그들만의 세계가 좀 있어요. 정신세계. 그들만의 정신세계가 있는데 그게 제가 봐도 너무 깊을 때가 있어요. 물론 현대무용이 모두가 똑같다는 건 아닙니다. 제 같은 생각을 가지고 대중화를 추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게 정말 조금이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현대무용을 접하고 쉽게 이해하고 만약 그렇게 된다면 여기 시민들이 문화생활 수준이 한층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예술에 대한 것을 좀 더 쉽게 생각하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문화가 될 수도 있잖아요. 아까 예를 들었다시피 그런 식으로 무용을 계속 하게 된다면 현대무용이라는 주제 자체가 무거워짐으로 될 거예요. 굉장히 무거운 요소가 될 것이고 현대무용을 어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관객들이 보러 절대 안 오겠죠. 제 느낌으로는 이 아니라 정답이에요. 사실 진짜 거의 100% 10,000% 제 느낌으로는. 분명 이 동영상을 예술하는 사람들이 볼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자유분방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기 소신껏. 하지만 저는 그렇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무용이라는 장르가 점점 타격이 크겠죠. 왜냐하면 딥하고 뭐 봤을 때 너무 어려운 주제밖에 안 나오니까 재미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자꾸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실상 제가 2014년도랑 지금 2019년도 때 비교하면 제 고향 대구는 무용이라는 장르가 굉장히 침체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안타까운데 사실인데 어쩔 수 없잖아요. 하지만 저는 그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 무용계가 침체기든 호황이든 저는 신경 안 쓰고 저만의 길을 갈 것입니다. 자, 그럼 대중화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단 눈높이를 관객들에게 맞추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럼 어떻게 관객 눈높이에 맞출까 생각을 해볼까요? 아까 제가 예를 들었죠. 사과를 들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럼 거기에다가 나레이션을 띄워주거나 자막을 띄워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사과를 집어서 먹었다. 그리고 그 다음 자막이 이렇게 나올 것입니다. 사과를 먹다가 나는 턱이 빠져버렸다.
그래서 이거를 먹을 수도 없고 뺄 수도 없다. 그래서 나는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관객들에게 물어볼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쉽게 이해가잖아요. 내 말이 틀렸어요. 아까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해를 못 하는데 이렇게 해서 나레이션을 해주면 쉽게 이해할 수 있잖아요. 이게 정말 조금의 한 예를 들어 준 것이고요. 이런 식으로 눈높이를 낮춰서 좀 더 관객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작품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일반 사람들도 무용을 즐길 수 있는 거잖아요. 아까 전과 지금 상황에서 확실히 다르죠. 이해가 쉽게 되잖아요. 제 말은 그겁니다. 일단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다. 무용이라는 예술도 또한 이러한 사소한 것들을 눈높이를 맞춰주면 눈높이가 점점 예술가들이 생각하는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럼 자연스레 관객 유치가 쉽게 될 것이며 점점 관객이 많아지고 무용의 시장은 점점 활성화되겠죠. 뭐 호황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럼 관객들이 수준이 이렇게 올라가면 그때 나의 예술 정신 세계를 제대로 표현하면 되는 것입니다. 왜? 관객 수준이 이제 높아졌으니까, 예술에 보는 눈이 높아졌기 때문에 쉽게 그렇게 이해를 이제 할 수 있는 단계까지 오겠죠. 나의 바람이겠지만 모든 것은 step by step입니다. 처음부터 어려운 것을 하게 되면 무조건 부작용이 생기게 됩니다. 유튜브 시장도 많은 유튜버들이 있어야지 구글 사장이 수익도 내고 유튜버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서로 공생관계죠. 무용도 똑같아요. 많은 관객들이 있어야지 그 다음 저 같은 후발주자의 예술가도 나오고 예술가도 수익을 낼 수 있고 거기에 더하여 예술가들이 아픈 애들을 도울 수도 있고 뭐 그런 건강한 문화생활 있잖아요. 그런 게 되고 싶다는 거죠. 예술로 인하여 아픈 마음을 치유하고 예술로 인하여 아픈 몸까지 치유하면은 그만큼 훌륭한 예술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유튜버를 하는 이유도 이러한 건강 정신을 가지고 있는 예술가가 있다는 것을 만천하에 알리고 함께 건강한 유튜브와 생활 문화를 한층 끌어올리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고 돈과 관계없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무용가, 유튜버가 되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자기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